2021년 11월 30일에 2021학년도 과학탐구활동 학술제가 진행되었습니다.
1년 동안 과학전람회와 과학탐구교실 활동을 하며 연구한 결과를 함께 공유하는 시간이었습니다.
1년 동안 진행하면서 약간 좀 성실히 하지 못해가지고 제대로 하지 못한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뭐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게 돼서 좀 특별했고 재밌었습니다.
저희가 평소에 하고 싶었던 연구 주제를 가지고 지원을 받으면서 할 수 있었다는 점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고요. 저희 팀은 두 가지 주제를 가지고 진행했는데 서로 다른 분야를 가지고 깊게 탐구할 수 있어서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
이번 과학전람회와 과학탐구교실이라는 그 기회를 통해서 탐구하고 싶었던 분야에 대해서 연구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좋았고요. 특히 이 탐구를 진행하면서 선생님들이 피드백을 해주시는 부분이 참 도움이 많이 돼서 저희가 부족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깨달을 수 있었고.
이번 탐구를 진행하면서 예전보다 더 뭐라 해야 되지, 더 깊게 연구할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아서 좋았고, 또 다양한 문제점들이 실험 과정에서 발견되었을 때 그걸 어떻게 하면 고치고 더 낫게 발전시킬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과정이 굉장히 뜻깊었던 것 같습니다.
또한 실험을 길게 잡고 진행을 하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계속 보완할 점이나 이러한 점은 이렇게 하면 더 좋겠다라는 것을 직접 실험을 통해 경험으로 얻으면서 더 다음 실험을 만약에 진행하게 된다면 이러한 부분을 조금 더 고쳐서 진행해야겠다, 다음 추후 실험엔 이렇게 해야겠다라는 깨달음이 생긴 것 같아서 의미 있었습니다.
항상 궁금해했었던 그런 점들에 대해서 저희가 직접 알아보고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이게 나중에 저희가 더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매개체가 됐던 것 같아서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이번 기회를 통해서 다양한 일단 코딩이라는 뭐 관심 있는 분야에 좀 더 알아볼 수 있어서 좋았고 그리고 뭐 꿈을 향해서 조금 더 나아간 느낌? 그래서 좋습니다.
이 과학 전람회를 통해서 그 과학적 호기심을 해결할 수 있어서 좋았고 또 실험을 통해서 있었던 시행착오들이 나중에 사회생활 나가서 도움이 될 것 같아요.
전람회를 1년 동안 하면서 아쉬운 점도 많았지만 여러 시행착오를 겪고 또 수업 시간에는 이제 경험하지 못하는 그런 지식들을 배우고 여러 활동을 하면서 정말 보람을 느꼈습니다. 정말 좋은 기회가 됐던 것 같습니다.
평소에 탐구하고 싶었던 문제를 직접 연구할 수 있어서 좋았고 1년 동안 많은 시행착오가 있었지만 즐겁게 끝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 활동을 하면서 그 학교의 활동에서 재미를 느꼈고.
실험 과정에서도 변압기랑 뭐 연결하는데도 어려움을 겪어서 이제 좀 어려운 부분이 좀 있었지만 그래도 이제 알루미늄 전선이 이제 조금 더 활용될 수 있게 좀 이제 결론을 내린 게 좀 자랑스럽다고 생각합니다.
그 계획에 맞춰서 탐구 실험을 직접 진행해서 결과를 얻어보는 것도 좋았지만은 탐구를 진행하면서 진행되지 않는 점에 대해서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고 그거를 이제 어떻게 해결해서 계속 실험을 진행해 나갈 것인지에 대해서 그 팀원과 같이 상의를 하면서 계속 실험을 진행해 나가는 과정이 굉장히 의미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